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둘로 나왔습니다. 대를 올리면서 잎이 가느다라니 길고 잎이 패이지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 옆에 것은 잎이 이렇게 패여 있는 모습도 있고 잎맥이 자주빛을 띠는 것도 있습니다. 이거 한번 따보겠습니다. 이것은 흰 즙이 나옵니다. 이게 바로 잎이 패이지 않고 가늘고 긴 가는 잎 왕고들빼기입니다. 이 왕고들빼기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잎 모양도 여러 가지이고 이 옆에 거 보십시오. 이것은 잎맥이 붉은 자주빛을 띠죠. 여기 순을 따보면은요, 흰 즙이 아니라 즙에가 약간 자주색이 띠는 것이 또 다릅니다. 모두 다 왕고들빼기 종류인데 같이 식용, 약용을 합니다. 근데 이 잎맥이 자주빛을 띠는 것, 이것은 뿌리를 캐보면 굵은 항아리처럼 산삼 형태처럼 뿌리가 굵고 참 산삼 형태처럼 굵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잎이 어릴 때는 떡잎처럼, 그리고 가운데 자주빛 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이걸 신품종으로 보고 변이종으로 보기도 하고 또 새로 접붙였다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정확한 근거는 없고 다만 모두 다 같이 식용, 약용을 하는 왕고들빼기입니다. 이 왕고들빼기는 봄철에 부드러운 어린 순이나 여름 가을 내내 올라오는 부드러운 순은 데쳐서 나물로 또 쌈을 싸서 먹기도 합니다. 또한 이 뿌리 같은 경우는 한방에서는 백용두라고 해서 봄철에 어린 순일 때 그때는 뿌리까지 함께 채취해서 김치 담아 먹기도 하고, 또 이제 대를 올리고 그럴 때는 부드러운 순만 채취해서 나물 쌈을 해서 먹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이 왕고들빼기는 이 흰 즙에는 인삼의 사포닌 성분과 당뇨에 좋은 이눌린 성분 등이 풍부합니다. 실제 이게 나물 쌈으로 먹어보면은 그 쌉싸름한 맛이 일품인 왕고들빼기입니다. 이 왕고들빼기는 산삼 못지않는 효능을 지니고 있다 했습니다. 특히 암 환자분들이 드시고 효과를 봤다고 하는 항암에 좋은 효능이 있고, 또 간 건강에도 좋고 남성들 성기능, 스트레스, 만성 피로 해소, 면역력이나 불면증, 수면 효과가 있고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고혈압이라든가 독소 제거, 기관지 건강, 혈관 건강 등 다양한 효능이 있는 왕고들빼기입니다.
이 왕고들빼기를 10년 이상 된 알 수 없는 무기력증이나 만성 피로를 치료를 했다고 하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. 오늘은 봄나물로도 좋고 여름 가을 내내 새순 나물 쌈으로 좋은 왕고들빼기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